우리의 남은 여생도 하나님의 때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. 어떻게 해요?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언제 뭘 하고 뭘 하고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. 내일은 내일이 염려하는 것이죠. 다만 우리가 하는 것은 예수께서 마지막 인생을 하나님의 때에 맞추신 것처럼 우리도 제자로 살아가기로 결정하는 것이죠. 제자로 가르침 받기로 결정하면 언젠가 하나님이 준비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어디에 있든 간에 하나님이 뽑아서 하나님이 쓰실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적대적인 세상, 이렇게 주께서 가르쳐 주신 이 믿음으로 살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놀라우신 놀라우신 은혜.